자, 반갑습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이번 상대는 다리우스. 어, 노틸 끌었죠? 이거 인베 싸움 해줍니다. 일 렙 Q 찍었어요. 일단 살짝 빼줬다가 어, 앞에 나왔죠? 어, 걸렸어요. 평, Q.
퍼스트 블러드.
일단 최대한 치고.
적을 공격했습니다.
나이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물약 하나 사고 저는 갑니다. 어, 다리우스. 다리우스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뚜벅이 유채야 못 따라가죠. <laughs> 자야가 저 kiting 안 치고 잡으면 나이스.
처치했습니다.
아, 근데 다리우스가 이 킬을 먹었어요. 이 킬을 먹었기 때문에 이거 팀 전체로 보면은 오 킬을 먹었지만 저는 킬을 못 먹었고 다리우스는 이 킬을 먹었습니다.
치는 게
좀 불리하게 시작을 하네요. 자, 일 레벨 Q를 찍었기 때문에 한번 질교환 해보겠습니다.
데마시아의 적들 멸망할.
어, 이거 치속이라 될 것 같았는데 안 되고 죽나요? 물약 먹었는데 제발!
당했습니다.
아, 이거 그래도 텔 있어가지고 뭐 그렇게 크게 손해는 아닌데 다리우스가 삼 킬을 먹어버렸습니다. <laughs> 이러면은, 어, 게임이 많이, 탑은 많이 힘들어져서요. 오케이. 자, 이 찍고 이 평 Q.
제압되었습니다.
다리우스가 좀 합니다. 딱 보니까.
데마시아의 힘 아래 승리하리.
빠르게 삼 스택 방금 쌓은 거 보니까 못하는 다리우스는 아니고. 자, 이걸 어떻게 한번 풀어나가 보겠습니다. 자, 라인전 하는데, 어, 자르반이 파장을 들어갔어요. 어, 이거 다리우스도 가기 때문에 굉장히 안 좋고, 신짜오는 치속 풀 스택이고, 신짜오 잡아야겠죠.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딜 굉장히 셉니다, 쉬바나. 자, 도망가야 돼요. 빨리 와야 되죠, 럼블.
당했습니다.
아, 미드 럼블이 너무 합류가 늦으면서 이러면 또 저만 망하거든요. 이런, 이런 게임을 어떻게, 하하. 일단 흡나 사고 가겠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이거 럼블까지 죽으면서 좋지 않아요.
일단은, 일단은
적을 처치했습니다.
육 렙. 제가 선육 렙 찍었기 때문에 바로 들어가 줬습니다.
더블 킬.
이거 지면 답이 없어요. 이거 마지막 기회예요. 자, 이, 이, 형, W 쓰고, Q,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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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적을 처치했습니다.
Nice! 마지막 기회 살렸습니다. 삼, 삼 킬 먹은 다리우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육 렙을 빠르게 찍고 바로 들어가 줬습니다. 다리우스가 아까 인베 본다고 미니언 두 마리 놓쳤는데 그 두 마리 차이로 육 렙 킬가 박습니다.
겁쟁이 녀석이.
자, 다리우스도 이제 육 렙이 됐고, 어, 신났거든요? Nice. Q 안 맞았고. 자, 첫 템은 거대한, 아니, 굶주린 히드라 가줍니다.
내게 아무것도 아니야.
자, 다리우스 피 조금 빼줬기 때문에 지금 정화도 있고, 안 무서워요. 자, 까불면 들어가겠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일단 이자를 좀 맞춰주는 게 중요한데, 지금 킬각은 아니기 때문에 다리우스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투 전에 정적인가.
서로 킬각. 자, 이 한번 맞춰주면 좋을 텐데, 어, 끌렸어요? 뒤로, 뒤로 써줬습니다. 서로 킬각이라서. 다리우스전은 이렇게 파고, 들 때 파고들고, 빠질 때는 빠져야 됩니다. 자, 나이스. 육 렙 이후에는, 어, 좀, 이렇게 각을 잘 봐서 딜교환을 하면 이기기 쉽습니다. 이런 식으로. 다리우스가 삼 킬을 먹었음에도 불구하고, 복구했죠? 저도 제압 생겼죠, 이제?
분노의 날개야.
닌자탑이 가주겠습니다. 자, 복귀해줬고, 어, 밑에 싸우거든요, 전령? 전령 싸움 한번 봐주겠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다리우스랑 일 대일 싸워도 돼요.
간다고.
어, 나이스. 도끼, 도끼 나래 맞았죠? 아, 나래 안 맞았죠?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평타 Q, 아. 이, 나이스.
학살 중
다리우스 이러면은, 저도 삼 킬을 땄습니다. 솔kill 한번 따이고, 삼 킬 땄기 때문에 일 대 삼으로 제가 스코어 앞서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다리우스랑 상성은 육 렙 이후에는 그렇게 안 밀립니다. 육 렙 전에만 사려야 되지, 육 렙 이후에는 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그렇게 안 밀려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이스. 포블까지 먹었고. 아, 이러면 돈도 굉장히 많고, 이거 캐리가 나왔습니다.
자, 히드라 나왔어요. 어, 밑에 싸우니까 텔. 다리우스도 가졌으니까, 어, 다리우스 잡아줘야겠죠? 나이스. 잡아주고.
미쳐 날뛰고
어, 문 열어라. 형, Q.
용의 힘.
딜 세죠? E. 집 끊어주고. 궁 있으니까 좀 까불겠습니다. 저 잡을 수 있는데, 사일러스 왔죠? 사일러스 와서 그냥 안 들어갔습니다. 이거 용이나 좀 먹어줄게요. 근데 바로 먹긴 좀 그렇고 저 피가 빠져가지고 집 갔다가 용싸움 한번 보겠습니다. 자, 트포 하이템 나왔고, 어, 다리우스
나 같은 존재와 맞서본 적이 없어.
방패가
바로 들어갑니다. 이평 Q. 자, Q를 안쪽으로 맞지 못했지만 어쨌든 이제 그냥 이겨요.
막을 수 없.
들어가면 이깁니다. 점화도 안 걸었죠? 쉬바나도 이제 많이 컸기 때문에 딜 쉬바나는 다리우스를 좀 이기기 괜찮습니다. 다리우스랑 상성이. 자, 이거 타워 미는 거 엄청 빨라요. 패치되고 엄청 빨라졌죠?
더블 킬.
쭉쭉 밀어줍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 정도면 거의 뭐, 뭐 트런들, 뭐 피오라, 뭐 그 나서스, 뭐 그 정도 속도거든요?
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러니까 타워 미는 거 빠른 챔피언들 그 정도 속도 이제 따라옵니다. 이 선체 파괴자까지 올리면은 진짜 빠른데
파괴했습니다.
마지막을
트포에다가. 근데 저는 선체 파괴자는 좀 선호하지 않아가지고 스테락으로 올려도록 하겠습니다. 자, 집 갔다 복귀하는데 저 타워 피가 애매해요. 저거 다리우스가 깰 확률이 높습니다.
막을 수
깨려고 바로 들어가 줍니다. 자, 타워 못 깨게, 타워 못 깨게 빨리 빨리 쳐줘야겠죠? 나이스.
마
밑에도 마무리가 됐네요. 자, 타워 깨지지도 않고 다리우스도 잡고 이런 이득이죠.
내 진정
자, 이러면은 게임은 거의 기운 것 같고 초반에 엄청 불리했습니다. 엄청 불리하던 게임, 아까 그 육 렙 킬각 한 번으로 top은 그때 다시 기울었고요. 네, 밑에는 정글 싸움을 제가 계속 하-, 해주면서 이득만 봤죠. 자, 먹어주고 짜오.
지금은 뭐 딱히 이득 볼 게 없어서 일단 집 가서 트포 사오겠습니다. 자, 트포 사서 텔 탔어요. 미드 싸우니까 가줍니다. 있어주고. 자, 궁은, 아, 궁은 아직 안 돌았고, 이거 궁이 이제 살아있기 때문에 그냥 쭉쭉 밀어주면 됩니다.
장의 화신
오는 애 있으면 다이브 치면 돼요.
파괴했습니다.
그리고 트포 나오는 순간 타워 깨는 거 엄청 빨라집니다.
덫에 뛰어들기 전에 준비는 필수지.
어, 근데 사일은 조금 무섭고, 밑에 아펠이 보였기 때문에 아펠부터, 그 다음에 이제 사일을 잡아줘도 되겠죠. 라인 클리어도 빨라서 빠르게 빠르게 밀어주겠습니다.
잘 좀 해봐.
오브젝트론 이득 볼 게 없으니까 타워 밀게요.
어, 이거야. 같이 느껴봤네.
자, 평큐,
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 부실공사한 것 같은데.
평큐, 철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사일러스 궁 뺏었는데 사일러스 궁 뺏은 거 별로 안 아픕니다. 자, 들어오면 싸웁니다. 들어오면 싸워요. 어, 짜오 왔죠? 짜오부터 <laughs> 삭제. 평큐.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아펠 엄청 세죠?
전설의 추 더블 킬.
<laughs> 막을 사람이 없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쉬바나. 자, 이렇게 해서 이거 깨주면 승리하겠죠.
아군이
타워 깨는 거 엄청 빠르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청소하는 거 나랑 너무 잘 어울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우.
자, 이렇게 해서 깔끔하게 승리해주시면 됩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